공공가치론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자, 일단은 이 문제를 제가 출제를 할 때도 여러분들이 이 공공가치론의 개념이 무엇인지를 문제를 보시면서 눈치를 채시라고 첫 번째 선지에 딱 집어넣어놨어요. 뭐죠? 신공공관리론이 이야기한 공공성 약화 문제. 그러니까 신공공관리론이라는 것은 결국은 행정의 경영기법 도입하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공공성 문제가 항상 이슈가 되는 거죠. 성과만 강조하다 보니까. 자, 그래서 신공공관리론의 문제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공공가치론이 등장했고요. 학자별로 정책 구분을 달리하고 있죠. 자, 적어볼게요. 로분구 규제예요. 로위에요. 로분구 규제, 그리고 리분제 경보, 그리고 알상추 분규예요. 첫 번째는 민츠버그라는 학자가 구분한 유형이죠. 그래서 다섯 가지. 아, 이거 제가 어떻게 좀 처리하고 좀 고민하다가 일단 표 중에서 여러분들 뭐 다 아시면 가장 베스트한데 다 아시기 힘들죠. 그래서 다섯 가지를 어떻게 구분되는지부터 먼저 좀 보시면 단기, 전사, 애로. 일단은 이 이름이라도 기억이 나시면 유추라도 돼요. 유추라도. 그래서 제가 좀 억지스럽긴 하지만 두 문제 좀 적었어요. 그래서 다섯 가지로 나왔어요. 단순구조, 기계적 관료제, 전문적 관료제, 사업부제, 에도크라지. 현재 우리나라는 준예산을 쓰고 있고요. 별도의 국회 의결은 불필요해요. 그러니까 준예산이라는 예산에 대해서 별도로 국회에서 의결을 해줄 필요는 없어요. 대신에 지출 항목이 한정적이다. 기간은 계속 쓸 수 있고요. 가예산 같은 경우에는 일 개월만 가능하고요. 별도로 가예산에 대해서 국회가 의결을 해줘야 되고요. 지출 항목은 전반적으로 다 가능하고요. 천구백육십 년 그 이전 오십구 년 이때부터 이때까지는 우리나라 사용했었고 육십 년부터는 이제 준예산 바뀌었고요. 프랑스 등의 국가 사용하고 있고, 잠정예산은 좀 다르죠. 그리고 기간도 무제한이고 별도의 잠정예산에 대한 의결이 필요하고 지출 항목도 전방적이죠. 자, 엽관주의가 공직의 민주화에는 기여하지만 자꾸 폐해나 문제점이 자꾸 발생하니까 결국 이제 나온 게 실적주의죠. 실적주의가 나오게 되죠. 자, 그래서 실적주의가 엽관주의의 폐단을 시정하기 위해 등장했죠. 그래서 이 공직을 임용할 때 이제 실, 말 그대로 실적에 의해서 임용을 하는 거죠. 실적이라면 보통 이제 시험 성적이나 자격 이런 것들을 의미하죠. 그래서 어, 요걸로 의해서 채용하는 실적주의가 어, 엽관주의 폐단으로 인하여 등장하게 되고요.